AI 대출 분야의 개척자죠, 업스타트. 이들이 발표한 2025년 3분기 실적, 그중에서도 CEO의 발언을 중심으로 핵심만 쏙쏙 뽑아서 알기 쉽게 풀어드릴게요. 아니, 순이익이 6배나 늘었는데 이걸 과속방지턱이라고 한다고요? 좀 이상하게 들리시죠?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린지 CEO 데이브 지라드가 그리는 큰 그림을 보면서 한번 차근차근 따라가 보죠.
발표 시작부터 스케일이 다릅니다. 지라드 CEO는요, 신용시장에서 AI가 가져올 기회는 정말 상상도 못할 만큼 거대하고 그 수조 달러짜리 시장의 주인공은 바로 업스타트가 될 거라고 선언합니다.
근데 이게 그냥 우린 잘 될 거야 하는 희망 회로가 아니라는 걸 바로 숫자가 보여줍니다. 3분기 실적을 보면 정말 입이 떡 벌어질 정도예요. 우선 매출부터 볼까요? 작년 같은 분기랑 비교해서 무려 71%나 늘었습니다. 엄청나죠?
이게 어떻게 가능했냐면요. 한 분기 동안 들어온 대출 신청만 200만 건이 넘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업스타트를 엄청나게 찾았다는 거죠.
자, 그런데 진짜 놀라운 건 따로 있습니다. 바로 순이익인데요. 바로 지난 분기보다 자그마치 6배가 뛰었어요. 6배요. 이건 뭐 정말 대단한 성과죠.
자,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실적이 좋은데도 업스타트가 갑자기 근데 사실 거래량은 생각보다 좀 아쉬웠어요 하고 솔직하게 털어놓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진짜 재미져져요.
왜 그랬을까 들여다보니 바로 이 전환율이 떨어진 게 원인이었어요. 그런데 업스타트는 이걸 문제라고 보지 않아요. 오히려 우리 AI 모델이 지금 경제 상황을 보고 일부러 아주 똑똑하게 의도적으로 반응한 결과라고 설명합니다.
자, 그러니까 업스타트 AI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보세요. 이게 진짜 흥미로운 부분인데요. 모델이 경제가 좀 심상치 않다는 신호를 딱 감지하니까 시스템이 알아서 브레이크를 밟은 거예요. 대출 승인율은 살짝 낮추고 금리는 좀 올리는 식으로요. 단기적으로 거래량이 좀 줄더라도 장기적으로 더 중요한 신용 건전성을 지키는 길을 택했다는 겁니다.
지라드 CEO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주 못을 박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실수가 아니었다는 변명이 아니라 원래 우리 시스템은 이렇게 작동하도록 설계됐다는 업스타트의 핵심 철학을 보여주는 대목인 거죠. 자, 이렇게 주력 사업에서 AI가 안정성을 꽉 잡고 있는 동안에요. 업스타트의 미래를 책임질 새로운 성장 엔진들이 다른 쪽에서 정말 무섭게 치고 올라오고 있었습니다. 바로 신규 상품들 이야기예요. 보세요. 자동차 대출, 주택 대출, 그리고 소액 대출. 이런 새로운 서비스들이요. 이제 전체 신규 고객의 22%를 차지합니다. 거의 4명 중 1명은 이런 신규 상품으로 업스타트를 처음 만난다는 거죠. 비중이 엄청나게 커졌어요.
성장률은요, 더 기가 막힙니다. 지금 보시는 이 신규 상품들 전부 다 작년 이맘때보다 성장률이 300%예요. 3배씩 큰 거죠. 이건 뭐 폭풍 성장이라고밖에 할 말이 없네요. 자, 그럼 이런 엄청난 성장을 뒷받침하고 또 다른 회사들이 쉽게 따라오지 못하게 만드는 업스타트만의 강력한 무기, 이른바 경제적 해자는 뭘까요? CEO는 딱 두 가지를 꼽습니다. 바로 든든한 자금력과 압도적인 데이터입니다. 첫 번째, 자금력부터 볼게요. 이번 3분기에만 해도요, 새로운 은행이랑 신용조합 파트너가 7군데나 늘었고요. 한 달에 끌어올 수 있는 자금 규모는 사상 최고치를 찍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돈줄이 마를 걱정이 없다는 거죠. 아주 튼튼해요. 그리고 제가 보기엔 이게 진짜 중요한 포인트 같은데 지금까지 투자 파트너 중에 단 한 곳도 이탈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100% 유지율. 이건 그만큼 파트너들이 업스타트를 강하게 신뢰하고 있다는 뜻 아니겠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무기는 바로 데이터입니다. 이게 진짜 무서운 건데요. 데이터가 쌓이면 AI가 똑똑해지고 똑똑해진 AI가 더 좋은 결과를 내고 그럼 또 데이터가 쌓이고 이런 선순환이 계속 돌아가는 거죠.
지금까지 업스타트 시스템이 학습한 대출 상환 데이터가 몇 건인지 아세요? 무려 9,800만 건이 넘습니다. 거의 1억 건에 가까워요. 이건 다른 회사들이 따라하려고 해도 할 수가 없는 업스타트만의 독점적인 자산인 셈이죠.
그리고 이 막대한 데이터가 힘이 되어서 업스타트가 꿈꾸는 궁극적인 미래, 바로 상시 신용 시대를 열게 될 거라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그냥 모든 사람들이 1년 365일 24시간 내내 자기 스마트폰 하나로 가장 좋은 조건의 대출을 그것도 아주 간단하게 받을 수 있게 하겠다는 정말 엄청난 구상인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라드 CEO가 투자자들에게 남긴 메시지가 아주 인상 깊습니다. 지금의 단기적인 흔들림에 연연하지 말고 우리와 끝까지 함께하는 사람들이 결국 승리자가 될 거라는 아주 강한 자신감을 보여주는 말이었죠.